안녕하십니까. 도움골다육이 카페 엘림입니다. 어, 자주 찾아뵙지 못해 죄송하고요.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또 겨울을 나고 있는 도움골다육이 카페 엘림의 모습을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하우스를 짓긴 했지만 저희는 이제 완전 자동으로 진 게 아니고 남편이 뚜덕뚜덕 져준 거라 어, 보면은 이렇게 위에는 지금 이 뽁뽁이로 뽁뽁이로 처리를 했어요. 그래서 이제 보온을 좀 도왔고요. 그리고 옆에는 부직포를 이렇게 쳐서 어, 열을 어, 차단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음, 열이 바깥으로 나가는 걸 차단한 거죠. 그래서 이제 저희가 어, 그나 그냥 저냥 지내고 있어요. 그리고 어, 온도는 이제 삼 도에 맞춰 놓고 연탄 열로 안 되면은 이제 옆에 큰 이제 그 난로가 있어서 그 난로가 삼 도에 맞춰서 돌아가고 있습니다. 어젯밤에 추워가지고 그 난로가 오늘은 돌아가고 있네요. 그래서 이제 그렇게 겨울을 지내고 있으며 저는 이제 음, 가을에 열심히 이제 수업하면서 잘라 쓰고 남은 것들 정리해서 이 다이 밑으로 이렇게 다 집어 넣어 놨어요. 이렇게 다 꼽아 가지고 음, 집어 넣어 놨습니다. 보면은 요런 거는 이제 잘라 쓰고 남은 거고, 이제 요런 요런 것들은 이제 이파리 떨어진 것들 꼽아 놔서 여기 일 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그쵸? 봄에 한번 보여드린 것 같아요. 이렇게 음, 잘하고 있어요. 이 안에서. 어, 이것도 정말 홍옥도 엄청 많이 잘랐었어요. 잘라 쓰고 그냥 이렇게 방치해 뒀는데, 어, 얘도 지금 옆에서 이제 또 나오겠죠. 그쵸? 여기도 보면 이렇게 잘라 쓰고, 어, 천우엽경 이런 거 잘라 쓰고서 그냥 놔두면 또 얘네들이 나오니까 이렇게 많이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아유, 좀 힘든데요. <laughs> 이렇게 다 만들어 놨어요. 음, 그래서 이제 또 봄을 기대하는 거죠. 이 아이들이 잘 자라서 뿌리 내리고 그러면 봄 되면 어, 더 예뻐요. 이렇게 잘라서 꼽아 놓은 애들이. 그래서 이 아이들 갖고 제가 또 이제 작업을 하겠죠. 옆에도 보면 이렇게 작년에 정말 얘, 이 살구민금 엄청 잘랐었습니다. 어, 잘라 쓰고 살구민금을 한 천 개는 들여다가 잘라 쓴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이파리 떨어진 거 다 꼽아놨는데 이파리에서도 이제 얼굴이 다 나왔어요. 그리고 이런 이제 염자도 많이 잘라 쓰고, 얘는 레티지아는 좋은 게 <clears throat> 레티지아를 제가 잘라 썼어요. 얘를 어, 보면은 여기를 이렇게 잘라 썼죠. 잘라 쓰고 그냥 놔뒀는데 얼굴이 몇 개가 나왔어요.
얼굴이 수도 없이 나오고 있죠. 그래서 그냥 요런 거 이렇게 그냥 한 판을 그냥 들여다가 잘라 쓰고 그대로 놔두면 이 아이들이 또 이렇게 효자 노릇을 합니다. 어, 이렇게 잘라 쓴 것들이 있고요. 여기는 이제 보면은 또 이렇게 겨울을 나기 위해서 막 들여다 놓은 다육이들이 있습니다. 이 라울은 대품인데 제가 작년에 여기 큰 벌집이 하나 있어가지고 그거를 에프케라를 뿌려서 벌집을 떼어냈잖아요. 그랬더니 이파리가 우수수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아이고 이거 버렸구나 싶었는데 그래도 다행히 또 어, 제몸 분리기를 하네요. 그래서 다시 잎들이 나오고 통통해지니 제 마음이 또 즐겁습니다. 어, 이런 것도 이렇게 밖에 있다가 들어와서 겨울을 잘 나고 있어요. 그냥 저냥. 어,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파리 떨어진 것들 하나둘 꼽아놨더니 또 이렇게 얼굴들 나와가지고 음, 저를 즐겁게 해주네요. 얘 아메치스죠. 잘 안 자라네요. 근데 어, 요거는 이제 살구미 임금 잇꽂이 해놓은 건데 살구미 임금이 잇꽂이에서 나오니까 이렇게 그 무지가 돼서 나오네요. 그래서 요렇게 자라고 있고요. 어, 쟤는 제가 모양 좀 한번 내보느냐고 이렇게 했는데 생각보단 잘 안 되네요. 어, 깔아서 묵은 것들 이렇게 뿌리, 공중뿌리 내리면서, 전 이 공중뿌리가 좋더라고요. 그래서 공중뿌리 내리면서 자라고 있고요. 어, 이렇게 보면은 이 개발선인장, 이건 제가 한 번도 성공을 못 해봤는데 이번에 처음 성공해봤어요. 사람들은 다 쉽다 그러는데 저는 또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매번 사다 죽이고 꽃도 못 피우고 그랬는데 작년에 봄에 사다가 그냥 밖에 놔뒀어요. 비 다 맞히고 그냥. 그러다가 가을에 들여놨는데 환경이 좋아서인지 이렇게 꽃을 피웠는데 또 올해가 너무 좋아. 너무 예뻐요. 그래서 얘 아침에 한 번씩 들여다보는 그 재미가 쏠쏠합니다. 아, 염자고요. 염자 제가 얘 또 가을에 엄청 잘랐었죠. 어, 그래서 염자 잘라 쓴 것들 여기 쭉 아래 이렇게 있는데 여기 아래 보면 있죠. 근데 다 새싹이 올라와요. 너무 신통해요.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마지막으로 요거 하나 소개해드리고 영상 마칠게요. 요거 보면 염자예요. 오래됐어요. 얘가 이제 카페에서 어, 문 앞에 있었는데 사람들이 어머 예쁘다 이러면 제가 근데 걔는 꽃이 안 피는 염자예요 이랬어요. 왜냐면 오래돼도 꽃이 안 피니까 꽃이 안 피는 염자, 미니 염자입니다. 이렇게 늘 소개를 해드렸거든요. 어, 그런데 얘가 이제 이 하우스에 와가지고 저를 깜짝 놀라게 꽃이 하나가 핀 거예요. 그쵸? <laughs> 그러니까 꽃이 안 피는 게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염자에 대해서 한번 쭉 찾아보면서 공부를 했더니 염자는 거의 다 꽃을 핀대요. 안 피는 염자는 없다고 하네요.
이제 오 년 정도 지나면 거의 다 핀다 그래요. 그리고 이제 필 때, 어, 구월부터 물을 좀 안 주고 아껴야 된다 그러네요. 그래야지 얘가 꽃을 많이 피운대요. 근데 저는 물을 안 줘서 꽃이 안 피나 해서 작년 가을에 물을 정말 일주일에 한 번씩 줬어요. <laughs> 그랬는데 꽃을 피우기는커녕 안 피우고 있더니, 아, 여기 보니까 이렇게 하나가 평, 핀 거예요. 그래서 아, 너도 너도 꽃 피는 염자였구나. 그래, 그렇다면 내가 올해는 한번 물도 안 주고 잘 관리해서 너의 꽃을 보리라, 이렇게 마음먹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오늘 여기까지고요. 여러분 새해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하시는 일들이 모두 다 잘 되시기를 간곡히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